안녕하세요. 어, 윌링티비의 은혁이 아빠라고 합니다. 아, 오늘 영상은 로또 팔백팔십육 회 예상번호 영상을 아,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영상에 들어가기 전에 이 영상을 보는 분들에게 아, 다시 한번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는데요. 제가 한 삼 개월 정도 어, 예상, 어, 로또 예상번호에 관한 영상을 찍기 시작했는데 삼 개월 정도 하면서 느꼈던 점은 어, 한 가지, 아무리 예상해도 맞지 않는 번호. 이건 도저히 사실 뭐 매주 어, 상상을 초월했던 번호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실 제가 예상했던 번호에 가장 많이 맞았던 거는 두 개입니다. 사실 이 부분을 정확하게 제가 밝히고 시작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면서 재미를 보시고, 야, 이게 백수 같은 놈이 어, 뭐 정말 무슨 도, 전문가처럼 예, 예상 번호를 올린다고 해서 하, 보긴 봤는데 이 새끼가 사기꾼이 아닌가라는 의심을 가지실 것 같아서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데요. 제가 삼 개월 정도 해보니까 아, 자신감이 붙었다가도 좌절감이 불, 다시 한번 뭐 마음속에 밀려오기도 하고 그런 상황입니다. 아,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, 아, 제가 예상 번호는 뭐 매주 올릴 터인데 여러분들께서는 이 예상 관련 영상을 재미삼아 보시지, 아, 맹신하시지 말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, 아, 올리고, 아, 모니터를 보면서 제가 어떤, 어, 어, 방법으로 영상 번호를 선택하겠는지 한번 확인해, 확인해 보시면, 아, 고맙겠습니다. 예, 영-, 모니터를 보면서 번호를, 어, 한번, 어, 어, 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이제 지난주부터 새로운 패턴 방식으로, 어, 번호를 선택하고 있는데요. 저희가 번호를 이렇게 다섯 개 블록으로 나눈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블록 자체는, 아, 삼 주 동안 보니까 이제 밑에 거, 밑에 거, 위에 거, 가운데, 위에, 밑에 거, 위에 거, 위에 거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가운데 번호, 가운데 줄에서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오 번을 선택했고요. 아, 두 번째 블록에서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래 중간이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윗번호 중에 하나를 선택했습니다. 그래서 십 번을 선택한 거고요. 아, 여기에는 이제 번호가 좀 뭐 패턴이 좀 명확하지 않아서 건너뛰고 네 번째 블록도 두 번째 줄, 첫 번째 줄 해서 제가 마지막 줄로 삼십사 번을 선택했습니다. 다섯 번째 블록은 좀 다르게 선택을 했는데요. 지금 이제 삼 주 전에부터 확인을 해본 결과 삼십칠, 사십이 나오고 그 다음 주에 삼십칠, 사십오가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삼십칠이 중복이 되고 그 지난주, 그러니까 뭐 오늘 토요일이죠. 토요일 날 번호 나온 게 사십오, 삼십구가 나오면서 사십오가 중복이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지난주, 이번 주, 그러니까 그 토요일 날 나왔던 삼십구 번이 중복되지 않을까 싶어서 삼십구 번을 선택했습니다. 이 번호 선택 뭐 터무니없고 얼토당토도 없고 뭐 뜬금없는 이런 번호들로 결정이 된 건데요. 사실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번호를 쓰는 것이 가장 좋은 것 같고, 뭐 자신 없으면 그냥 자동으로 어, 게임을 즐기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아, 사실 로또가 되면 일 등이 되면 좋겠다는 마음을 늘 갖고 있지만, 과하게 아, 구매를 한다던가 이런 것은 사실 아, 도박에 가까운 어떤 그런 심리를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소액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도 매주 어, 구매하는 건 오천 원 내지는 만 원 선에서 하고 있으니까, 음, 여러분들도 뭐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게임을 즐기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, 되도록이면 더욱더 전문가적인, 어, 데이터를 최대한 찾아서 그 데이터를 서, 서비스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